자, 동아 이거 백사십사 번이야? 확인 체크 백사십사 번 얘기하는 거지? 뭔 얘기인지도 모르겠는데 아무튼 백사십사 번이라고 하니까 이거 풀어줄게. 얘에서 한 근이 다른 한 근의 세 배라고 했잖아. 그럼 한 근을 알파라고 놓으면 다른 한 근은 삼 알파지. 예? 그럼 근각에서 알파 더하기 삼 알파는 a 더하기 일이고 알파 곱하기 삼 알파는 뭐가 되냐? A가 된다 이 소리잖아. 맞죠? 실수 a의 값을 모두 구하라고 그랬으니까 사 알파는 a 더하기 일이고 삼 알파 제곱이 a가 되는 거잖아. 그지? 그러면 이걸 a 자리에다 이걸 대입하면 삼 알파 제곱 더하기 일이 사 알파죠? 삼 알파 제곱 마이너스 사 알파 더하기 일이 영이니까 일, 삼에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일 하면 인수분해가 요렇게 되는 거고, 알파는 일하고 알파가 삼분의 일이지. 뭐 실수 a의 값을 모두 구하랬으니까 여기서 a는 뭐야? 삼 알파 제곱이잖아. 알파에 일을 대입하면 a는 삼이고 알파에다 삼분의 일을 대입하면 어떻게 되냐? A는 삼 곱하기 구분의 일 돼서 삼분의 일, a는 삼, a는 삼분의 일 이렇게. 오케이?